지난 시간에 저는 교회 안에 두루퍼진 승리에 대한 비성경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바로 다음으로 또한 여러분께서는 교회 안에 두루퍼진 상급에 대한 다음과 같은 비성경적인 가르침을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과 같은 맥락입니다. 다만 이것을 상급과 영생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비성경적인 가르침이란 바로 구원론과 관계된 구절들을 해석할 때 궁극적인 구원 또는 영생을 단지 상급으로만 국한시켜서 해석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는 목회 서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면서 당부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우선 여기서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선한 싸움이란 표현은 바울이 쓴 서신서인 디모데 전후서에서만 세 차례 나오는 이른바 바울의 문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구절의 문맥과 또 학자들의 견해, 그리고 실제로 일어나는 믿음의 선한 싸움의 양상들을 잘 들여다보면 크게 두 가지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해 보입니다. 먼저는 믿음 자체를 지키기 위한 싸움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경건에 힘쓰는 가운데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싸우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한 싸움입니다. 이를테면 사도 바울이나 디모데처럼 복음과 진리를 잘 고수하고 전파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믿음의 선한 싸움 안에는 이 두 가지 측면이 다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이 두 가지를 서로 날카롭게 구분하거나 전적으로 한 가지만 택하기란 제 생각엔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자신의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은 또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에도 충성스럽게 순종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믿어 순종케 라는 말씀처럼 믿음과 순종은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맡겨진 사명에 충성스럽게 순종하는 사람은 그 과정에서 자신의 믿음이 도전을 받는 상황 속에서도 그 믿음을 지키고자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예나 지금이나 이 악하고 음란하고 기독교의 적대적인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는 많은 고난과 박해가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 실제로도 고난이나 박해 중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믿음에서 파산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만큼 사명을 감당할 때에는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 역시도 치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저는 바울이 자신의 사명을 위한 싸움과 자신의 믿음을 위한 싸움을 한데 엮어서 다음과 같이 고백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런 만큼 바울이 말하는 그 믿음의 선한 싸움 안에는 이 두 가지 측면 모두가 포함된다고 이해하는 것이 가장 타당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는 어느 설교에서 좀 전에 읽어드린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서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이 문자 그대로 영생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단지 상급을 위한 싸움으로 해석된 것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국내에 잘 알려진 주석에서 모범적으로 수록된 예시 설교 안에 이와 같은 해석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여기서 바울은 단지 상급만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한 것일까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상급을 취하라. 이것이 아니라 분명히 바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왜 이 영생이라는 문자를 굳이 상급으로 해석하는 것일까요? 제 생각에 이것은 아마도 디모데전서 6장 12절과 내용상 유사한 다음과 같은 구절들에 근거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먼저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면 선한 싸움, 그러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이겠죠. 바울은 이 선한 싸움의 결과로 자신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의의 면류관을 상급으로 잘못 해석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하지만 이 구절에서 말하는 의의 면류관은 단지 상급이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것은 궁극적인 구원, 곧 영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이것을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옆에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성경을 펴놓고 또 필요하면 영상을 일시정지 해가시면서 그렇게 차근히 따라와 주시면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해하기로 사도 바울은 이 선한 싸움이라는 표현 안에 주로 거짓 교사들을 상대로 진리를 잘 고수하고 전파하는 사명을 더욱 염두에 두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한 싸움을 잘 싸운 결과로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의의 면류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의의 면류관이란 것이 사명을 잘 감당한 것에 대해 주어지는 상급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상급도 표현이 얼마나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의의 면류관 안에 내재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의의 면류관은 단지 상급에 관한 것일 수가 없습니다. 즉 해당 구절은 바울이 천국이 이미 확정된 상태에서 다만 추가적으로 주어지는 상급을 위해서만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그 이유를 간략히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 앞서 저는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표현 안에는 믿음 자체를 지키기 위한 싸움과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한 싸움, 이 두 가지 모두 포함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선한 싸움의 결과로 얻게 되는 그 의의 면류관에는 사명을 잘 감당했을 때 받는 상급만이 아니라 당연히 믿음을 잘 지켰을 때 받는 궁극적인 구원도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의 인식 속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과 궁극적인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 구원의 완성, 즉 궁극적인 구원과 직결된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궁극적인 구원도 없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런 만큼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믿음을 잘 지키는 일이고 따라서 궁극적인 구원을 잘 이루어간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다음 바울 자신의 고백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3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이 구절에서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 이것은 복음이 가져다주는 궁극적인 혜택, 곧 궁극적인 구원에 바울 자신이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새 번역 성경은 보다 명확하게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나는 복음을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복음의 복에 동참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 전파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통해서 궁극적인 구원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말이 생소하실 수도 있겠지만 만약 성경을 이러한 관점으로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부르실 때에는 그의 구원과 사명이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로 엮여져 있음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또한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바울을 막 부르시고 그 바울이 회심하였을 때 그 바울을 가리켜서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나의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셨던 이유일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분명히 구원과 사명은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따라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그렇게 궁극적인 구원을 잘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먼저 디모데후서 4장 8절을 다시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구절에 보면 왜 하필 그냥 면류관이 아니라 의의 면류관일까요? 또한 왜 하필 주님을 그냥 재판장이 아니라 의로우신 재판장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최종적으로 의롭다고 선언을 받는 궁극적인 구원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라는 표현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나타나심, 이것은 한마디로 재림 용어입니다. 재림 용어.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구절 역시도 주의 나타나심이 이처럼 재림의 의미로 사용된 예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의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의심의 여지 없이 여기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과 그의 나타나심이란 표현 모두 예수님의 재림을 뜻하는 표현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처럼 성경에서 주의 나타나심, 곧 재림은 구원의 완성 또는 궁극적인 구원으로 귀결되는 개념이지 단지 상급으로 귀결되는 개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구원의 완성 안에는 상급도 포함되겠지만 그럼에도 재림의 본질은 궁극적인 구원, 곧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의롭다는 선언을 받는 최종적인 칭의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존 스토트라는 학자도 잘 지적한 것처럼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나오는 그 의의 면류관은 단지 상급이 아니라 칭의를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이어서 존 스토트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바울이 기대하는 면류관을 그는 의라고 부르고 있다. 그의 펜으로 써진 그 단어는 아주 자연스럽게 칭의를 의미했을 것이다.
의의 면류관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시상되는데 이것이 채택할 수 있는 공로적인 태도가 되기 때문이 아니라 칭의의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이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디모데후서 4장 8절에서도 바울은 단지 상급이 아니라 비록 그것이 내재되어 있을지라도 근본적으로는 영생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의미가 훨씬 잘 맞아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후서 4장 8절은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서의 그 영생이 상급을 의미한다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근거 구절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다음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5절 역시도 믿음의 선한 싸움의 결과를 단지 상급으로 해석하게 만드는 그런 근거 구절로 더욱 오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예 상이라는 구체적인 언급이 있기 때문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달리기 경주로 비유했습니다. 당시 고린도 지역에서는 그리스의 4대 경기 중 하나인 이스미안 경기가 2년마다 열렸기 때문에 이러한 비유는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경주의 결과를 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역시 믿음의 선한 싸움의 결과가 마치 달리기 경주에서 주어지는 상과 마찬가지로 단지 상급인 것처럼 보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역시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에서 상이라는 단어와 사실상 동의어로 사용된 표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썩지 아니할 것이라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시 한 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보시면 실제로 이 상과 썩지 아니할 것, 요 두 가지 표현이 정확히 같은 의미로 그래서 서로 교우적으로 사용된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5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자, 이제 보이십니까? 바울은 24절에서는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고 말했다가 25절에서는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라고 하면서 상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바꿔 표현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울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같은 의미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이 점이 매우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 썩지 않을에 해당되는 헬라어가 신약 성경 내에서 사람에 대하여 사용될 때에는 다름 아닌 부활이나 영생의 의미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상급이 아니라 부활이나 영생의 의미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다음 구절이 그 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또 고린도전서 15장 42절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분명히 썩지 아니할 것이 부활을 의미하고 있지요. 따라서 썩지 아니할 것은 부활을 가리키는 표현이 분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단어가 신약 성경 내에서 단지 상급으로 사용된 용례가 단 한 번도 없다는 점도 이를 잘 뒷받침해 줍니다. 그래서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신학자 김세현 교수님도 이 구절을 강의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썩지 않는 영원한 구원을 얻기 위해 달리는 자들이라면서 이 구절의 상을 상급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 곧 영생으로 해석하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소 어려운 내용은 끝이 났습니다. 그럼 바로 이쯤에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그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단지 상급하고만 연관 짓느냐 아니면 영생하고 연관 짓느냐에 따라서 이것만으로도 구원론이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단지 상급하고만 연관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싸움은 져도 되는 싸움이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싸움에서 져도 상급만 없을 뿐이지 흔히 말하는 부끄러운 구원은 겨우 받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상급이 아닌 궁극적인 구원, 곧 영생하고 연관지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싸움은 반드시 이겨야 되는 싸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만일 그 싸움에서 지게 되면 영생을 취할 수 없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을 신학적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전자의 경우는 칭의 따로 성화 따로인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으로 의롭게 되기만 하면 성화의 삶, 곧 거룩한 삶은 필수적이지는 않다는 뜻이 됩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물론 싸움에서 이기는 삶에는 상급이 주어지지만 설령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더라도 영생을 얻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반면에 후자의 경우는 칭의와 성화는 불가분의 관계임을 의미하게 됩니다. 즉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또한 반드시 거룩한 성화의 삶이 나타나기 마련이고, 따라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원의 두 가지 측면이 다 나타난 사람들만이 장차 영생을 얻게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저는 바로 이 후자의 것이 성경적인 구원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실은 바로 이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쉬지 않고 달려온 것입니다. 또 사실 이것은 제가 굳이 인용하지는 않겠지만 존 칼빈을 위시해서 여러 종교개혁자들이 제정한 신앙 고백서나 그런 교리 문답서에서도 강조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보면 칭의와 성화는 결코 분리될 수 없고 칭의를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성화가 나타나며 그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일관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전혀 새로운 것이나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은 국내외에서 두루 인정하는 정통 개혁신학의 입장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만일 어떤 목회자가 그러한 구절들에 대해서 영생이 아니라 단지 부수적으로 주어지는 상급이라는 해석을 내놓는다면 실제로 다음과 같은 잘못된 구원론을 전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일평생 세상과 죄에게 질질 끌려다니며 지더라도 단지 상급만 없을 뿐이지 영생은 얻게 된다는 그런 비성경적인 구원론을 말입니다. 실은 이것은 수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이끄는 매우 잘못된 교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감히 교계의 현실을 잘 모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을 대놓고 전하느냐 아니면 은근슬쩍 전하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이러한 가르침이 교계에 심각할 정도로 두루 퍼져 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아무쪼록 여러분께서는 자신의 영혼의 안전을 위해서 이것을 잘 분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지금껏 말씀드린 내용에 모두 또는 전반적으로 동의가 되신다면 제가 정중하게 단순한 한 가지 짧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여러분께서는 이기는 자입니까? 아니면 지는 자입니까? 어느 쪽이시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다 이기는 자이며 이기는 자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믿음의 선한 싸움은 문자 그대로 영생을 위한 싸움이지 단지 부수적으로 주어지는 상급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과연 어떻게 하면 실제적으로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는 영생의 말씀 그 첫 번째 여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누구 못지않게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적지 않은 분들께서 부담스러워 하신다는 것을 제가 모르지 않습니다. 좀 더 듣기 편하고 은혜스러운 그런 설교나 간증들을 좋아하지 이런 내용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중요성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혹시 지금 이 시간까지도 그렇게 잘못된 승리의 확신을 붙들고 매일같이 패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영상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로 성원해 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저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